죄의 피해자인 거예요. 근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자리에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런 본을 보였기 때문에 너희도 할 수 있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물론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은 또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성경에서 나의 본을 본받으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나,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하고 말씀하신 제자가 있죠. 누구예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았으니까 너희도 나를 본-, 우리는 뭔가 본이 있으면 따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이 세상 제약 속에서 살기 때문에 뭔가 본을, 뭔가 있으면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본된 삶을 살아가는 또 사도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따라갈 수 있다 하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났어요. 천구백육십 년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유월 이십오일 날. 근데 왜 이 전쟁이 일어났는가요? 응? 전쟁이 왜 일어났어요? 차지하려고. 더 김일성이는 이 온 한반도를 차지하려고 하고, 예? 그래서 전쟁이 일어난 거 아니에요? 외세의 등을 업고. 근데 이것이 전쟁이 일어나서 어떻게 됐나요? 저 결국을 삼 년 전쟁을 치르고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이 오늘 오십삼 년도에 이렇게 일어났잖아요. 이, 이 죄악의 모습은 바로 인간의 가장 정말 대표적인 모습이잖아요. 뭔가를 자기가 차지하려고, 뭔가 모든 것을 자기가 이 나라를 통치하려고, 어? 전쟁을 일으킨 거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이 전쟁을 겪고 우리 민족이 이렇게 아픔을, 우리 민족만큼 아픔과 고통을 겪고 있는 민족이 있나요, 없나요? 이 세계 하나밖에 없잖아요. 전쟁 때 갈라진 민족, 또 이산가족으로 갈라진 우리 민족이 또 고난을 통해서 김일성이 저 자기가 우상이 돼서 저 땅을 통치함으로 고난의 행군을 또 모든 사람들이 결기하고, 우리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 살고 있나요? 한 가족인데도 여기 와서도 같이 있는지도 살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고 있잖아. 이러한 고통이 왜 오는 거예요? 우리의 죄악으로, 인간의 죄악 때문에 오는 것이에요. 누구 한 사람이 죄를 범해서 이렇게 저 북한 땅을 저렇게 만든 것처럼 우리 온 인류의 죄악에 저 조상이 누구예요? 아담이잖아, 아담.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이런 고통 속에 있는데 또 이 고통 속에서도 또 김일성이라는 인간이 또 자녀를 제대로 물으면서 지금 삼 대까지 오면서 세습하면서 저 북한 땅의 모든 국민들을 이렇게 고통과 죄악으로 몰아넣고 우리 한 민족이 분리되어서 칠십 년이 넘는 동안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북한에서 삼만 사천 명이라는 탈북민들을 이 대한민국으로 옮겨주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 물론 저 남북이 하나 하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 나와 있는 서로의 화목을 이루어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 탈북민들이 화목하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나와 있는 우리 탈북민들과 한국의 고향을 둔 또 한국 우리 민족과 함께 연합해서 함께 이렇게 만나교를 통해서 또 우리 어, 김학수 집사님 또 부부를 통해서 이렇게 한, 북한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이곳에서 화목을 이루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며 정말 저 땅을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아직도 모르고 방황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책임적인 자리에서 우리가 세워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뭐라 말씀하셨는가 하면 너희가 예물을 드리다가 화해할 만한 일이 있으면 가서 먼저 화목하고 먼저 풀고 와서 제물을 드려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뭐예요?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자기 몸을 드렸을 때 뭐라 드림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됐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 온다면서 예물 드리면서 누구하고 엉킨 마음 또 이렇게 단절됐던 이렇게 마음과 생각이 있다면 먼저 우리는 화목하고 또 먼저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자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의 책임을 다했다고 말할 수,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남북관계를 말했지만은 이 남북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한국 땅에 먼저 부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저 북한 땅에서 핍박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나와서 믿음의 씨앗을 뿌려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또 어, 그리스도인들이 세워졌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뭐 해야 될까? 먼저 북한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북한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 북한의 모든 악의 영들이, 아까 우리 권사님께서 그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기도가 항상 저 북한의 악의 결박들이, 악의 그 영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또 무너지게 하시고 저 땅에 빨리 하루속히 정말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을 다 할 수 있도록 다 하며 기도할 때 저 땅에 모든 악의 영들이 풀려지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서로 화목하게 되고 왕래하고 서로 주님을 함께 이렇게 오늘과 같이 저 땅에도 지하교회 성도들이 숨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껏 드러내며 옆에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선포하며 그런 세워지는 자리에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먼저 우리를 불러주셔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시고 그 땅의 화목을 위해서, 이 땅의 화목을 위해서 우리에게 직분을 화목하게 하라고 부탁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이 바로 남북의 통일을 위해서, 우리의 서로의 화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가 세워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또 우리가 모르는 현상들도 있지만은 제가 남북강의 화해 노력이 얼마나 이루어졌는가 하는 것을 찾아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국 정부에서 노력하려고 북한에다가 뭐, 응? 경제적으로 지원도 하고 그리고 남북 어, 관계 변화를 위해서 뭐 김대중 대통령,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또 뭐 많은 대통령들 통해서 남북 공동 성명도 발표하고 그리고 합의서도 발표하고 이러한 노력들이 있었더라고요. 근데 한국 북한도 어, 그 공동선언에 합의하고 했지만은 북한은 어떻게 했어요? 제 마음대로 하잖아요. 성명을 발표하고 같이 합의했으면, 이렇게 도장 찍었으면 서로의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북한은 보면 그때뿐만 아니에요. 제 마음대로 합의도 막 깨버리고, 응? 자기 체제 유지만을 위해서 그냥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이 자기 생각과 방법으로 한다고 해서 그것이 될까요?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관리하고 계시는데 인간이 지금 사람이 보기에는 자기가 그 높은 자리에서 저 북한을 통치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그 빛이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틈이 있어서 빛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빛은 지금 몰래 몰래 깊이 깊이 스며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제가 중국에 저번에 어, 팔월, 칠월 초에 이제 중국 선교 다녀오면서 정말 하나님이 그 빛이 들어가는 모습들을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일들을 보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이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현실로 보게 하시는 그 일하시는 역사를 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더욱 우리가 주님 앞에 가까이 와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정말 제멋대로 행하고 제멋대로 자기 체제 유지를 위해서 저거 어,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땅에서 삼만 사천 명이라는 사람들, 또 중국 땅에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에스더 여명교회 성도들과 같은 사람들, 제가 우리 지금 교회를 개척하면서 지금 열두 가정을 돕고 있지만은 제가 교회 개척하기 전에 벌써 이미 많은 그 가서 한 이삼백 명의 우리 탈북민들을 계속 만나며 두 달에 한 번씩, 코로나가 임하면서 제가 못 들어갔는데 그 전엔 두 달에 한 번씩 들어가면서 가면 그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추적으로 뭐 십만, 이십만, 삼십만까지 다 부르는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하시는, 하시고자 하시는 역사가 일이 사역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작은 열두 가정, 열두 명을 지금 어, 열여덟 명의 자녀들을 지금 섬기고 있지만은 이렇게 작은 우리의 기도와 화합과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저 북한 땅을 살리고 나아가서는 열방을 살린, 아직도 저 북한 땅이 가장 막혀 있지만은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열 민족들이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삼십, 사십 창이라는 그 또 이제 그 기도 더블유엠씨라고 그 기도 선교 훈련 단체가 있는데, 그래서 거기에서도 보면 많은 이제 열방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거기는 그래도 갈 수는 있잖아요. 이 북한은 몰래 몰래밖에 들어갈 수 없는데 하나님의 빛은 그 몰래를 통해서도 들어가서 많은 사람들을 세우고 살리고 있다는 역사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그 광야 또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나님을 기억하라. 우리가 기억할 게 뭐예요? 고통받고 어려움받고 자기 민족, 자기 나라를 잊어버렸을 때 그 받았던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걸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왜 기억하나 하는 거 말씀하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지키는지 보시려고 너희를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이 세상에 나그네 같은 이 세상에서 뭘 우리에게 기억하라 하실까요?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뭐래요? 포도잔과 떡을 주시면서 내 몸을, 내 피를, 나를 기억하라. 올 때까지, 다시 오실 때까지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시라는 그 말씀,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슬픔과 또 괴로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어찌나 우리를 낮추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을 주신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 남북이 겪었던 그 고난, 어려움, 오늘 우리가 겪었던 그 고난이 행군, 또 이 땅에 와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세상 것을 쫓아서 가는 우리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정말로 우리가 그 책임을 다하기까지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세워져야 된다. 예, 이렇게 소리가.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그 사명이 뭐라 그랬어요? 화목케 하게 하는 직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모르지만은 그 모르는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 그리스도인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로서의 사명을 다할 때 오늘 우리가 화목케 하는 자로서의 사명 잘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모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는 주님 앞에 잘 세워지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하고 어, 화평케 하는 자로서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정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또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내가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하는 것처럼 정말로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 화목케 하는 직분을 다 감당할 수 있는 우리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수 믿습니다. 우리가 그냥 그냥 앉아서 하나님 나를 화목케 하는 자로 세워주십시오 하고 하면 되는가요? 아니에요.
올림픽 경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뭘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 메달을 향해서 가잖아요. 근데 메달이 그냥 떼어지는가요? 아니요. 피타는 노력이 있어서 정말 그 한 사람이 일 등이 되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정말 말씀과 기도로 나를 끊임없이 쳐서 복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드려지기를 순종함으로 나의 삶으로 보여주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가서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려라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순종함으로 모든 그 선한 모습을 먼저 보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화평케 평화는 화목할 때 평화가 오는 거잖아요. 남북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화목해야 되잖아요. 우리 한국, 한국이 피해자예요, 가해자예요? 한국이 피해자잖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피해자로 오셔서 가해자에게 자기를 드렸어요. 우리가 북한을 자꾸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정말로 가장 정말 예? 그 더러운 그 우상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가 먼저 노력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북한을 도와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도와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정말 미운, 우리 속담 있잖아요. 미운 놈에게 어떻게 해요? 또 하나 더 주라고 그러잖아요. 정말 미워도 그들이 핵을 만들고 뭘 만들든 계속 사랑을 부어주면 정말 처음에는 그게 제가 용, 저도 용납이 안 됐어요. 뭘 알아. 계속 무기로 만들고 살인 무기 만들고 사람은 다 굶어 죽이고 쟤네 먹고 사는데 왜 도와줘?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을 보면 뭐래요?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어떻게 해요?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피해자지만 전쟁 피해를 얼마나 많이 받았어요. 물론 북한도 피해를 받았지만은 이 한국을 먼저 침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피해를 받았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용납한다면 정말로 피해자로서 가해자, 저 북한 땅을 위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그리고 저 땅에 남아있는 우리 가족들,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북한 땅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우리의 결단적인 노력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서로 소통하고 정말 기도하고 함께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일하시게 해달라고, 특별히 우리 중국에 있는 에스더 여명교회 우리 자녀들은 중국 신분이 다 있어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이 우리말로 빨리 회복되고 배우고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정말 누구를 들어 사용하실지 몰라요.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아무 준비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에, 훈련하지 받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들어 사용하세요? 다른 사람을 들어 사용하여. 우리가 이제 우리가 저기가 당사자인데 우리를 말고 다른 사람을 사용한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또 미안하고 부끄럽지 않겠어요? 우리 탈북민들이 정말 이곳에서 또 함께 기도하는 우리 남북이 연합된 우리 성도들이 정말 준비되어서, 에스더가 그랬잖아요. 모르드개가 네가 이때 잠잠하면, 응? 하나님이 다른 사람으로 말미암아 네 민족을 구원할 것이니까 기도하라, 나가라 그러잖아요. 담대하게 왕위에 나가. 우리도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세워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로서 더욱더 주님 앞에 준비하며 세워져가는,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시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잖아요. 우리에게 용서하시고 너네 좀 해라 하고, 너네 무조건 해라 명령이 아닙니다. 부탁하셨어요. 부탁. 우리가 받았는데, 사랑을 받았는데, 선물을 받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로 잠잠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까? 우리는 걱정하며 근심하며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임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고 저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서로 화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본이 되셔서 우리를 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연합하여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늘 함께 하시고, 정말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서 남북이 속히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서로가 속히 하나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 먼저 통일이라 불리는 탈북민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한국교회를 통하여서 한국의 그리스도인과 연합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화목케 하는 직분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